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켓몬 퀘스트에서 가장 높은 단일딜을 가지고 있지만 그만큼 가장 높은 컨트롤을 요구하는 니드런 여자 포켓몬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니드런이 두 마리가 있어요. 여자도 있고 남자도 있고. 남자는 필요 없고 여자 니드런이 필요합니다. 네, 일단 레시피부터 알려드리면 되게 만들기가 쉬워요. 그래서 25% 확률로 냄비에다가 검정 색깔 조그만한 거 4개 넣고 노란 색깔 1개, 아니면 파란 색깔 1개, 아니면 검정 색깔 전부, 아니면 빨간 색깔 1개를 넣으면 제작이 되고, 이게 확률 자체가 25%라 사람들이 좀 낮다 생각할 수가 있지만 동냄비로 했을 경우는 두 번이면 됩니다. 여행을 두 번 가면 한 마리가 와요. 확률 자체가 낮아도 금방 구합니다. 예, 그 다음 이제 스킬을 알려드리면 저희가 필요한 스킬 니드런 중에서 부추기기 스킬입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화를 하지 않아도 니드런이 바로 부추기기를 배울 수가 있고 심지어 다른 스킬도 4개밖에 없어요. 노래하기 스킬은 이거 아닙니다. 이거는 유료하는 사람들만 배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필요 없고, 간단하게 말하면 4분의 1 확률로 니드런이 나오고 그 니드런이 4분의 1 확률로 부추기기를 배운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돌떨구기 롱스톤이랑 비교를 하자면 구하는 게 거의 비슷하거나 아니면 좀 더 쉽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 기준으로는 좀 더 이게 쉬웠던 것 같아요. 예, 그럼 이제 다시 게임으로 돌아와서 부추기기 스킬이 어떤 스킬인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스킬이 부추기기 스킬이고 상대방을 바보로 만들어요. 그래서 포켓몬 하신 분들은 알죠? 머리 위에 삐약이 돌아가는 거, 자기 자신을 때리는 거, 그 스킬입니다. 그래서 일단 걸리면 자기 자신을 때릴 때마다 최소 반피, 그러니까 두 대 맞아 죽는 거죠. 최소 자기 피 반피를 자기 스스로 데미지를 주고 80%, 90%까지 자기 피를 깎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피가 달아있는 상태면 한 대 맞고 죽고, 최소한 자기 스스로 두 대 때리면 죽어요. 그냥 갸라도스, 보스들 있죠? 잠만보, 뮤츠, 뮤 이런 거 다 상관없어요. 그냥 걸리기만 하면 두 대 맞으면 사망. 거기에다가 맞추기만 하면 100% 확률로 상대가 혼란에 걸립니다. 잘만 맞추면 혼란에 100%로 걸리고 혼란 상태에서 대부분은 다 죽어요. 스톤 같은 경우는 오래가기 스톤 2개에다가 빨리 쏘기 스톤 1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람에 따라서는 오래가기 스톤 1개 넣고 빨리 쏘기 스톤 2개 넣어도 괜찮을 것 같네요. 예, 그 다음 여 밑에 보이는 피스톤은 그냥 체력 있죠. 체력이 많은 거일수록 좋습니다. 니드런 자체는 본인 딜이 좋은 게 아니라 그냥 계속 버티다가 강력한 적에게 부추기기 한 번만 넣어주면 역할이 끝이에요. 데미지도 필요 없고 그냥 체력만 많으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안 죽고 죽더라도 빨리 부활하고, 무슨 느낌인지 알죠?
그래서 능력치 같은 경우도 최대한 버티고 죽어도 빨리 태어나고 안정적인 거 있죠. 그쪽에 몰빵해 주시면 됩니다. 부활에 필요한 시간 단축, HP 회복 이런 걸로 맞춰주시면 되지만 내 거 상태도 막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근데도 뮤 잡습니다. 그냥 얘 자체가 사기야. <laughs> 무슨 말인지 알죠? 잘만 맞추면 그냥 다 잡아요. 그 대신에 잘 맞추는 컨트롤이 좀 요구되기 때문에 그게 조금 까다롭습니다. 빙고 같은 경우도 안 보셔도 돼요. 그래서 좀 전에도 말했지만 부추기기 스킬 자체는 맞추기가 힘들지만 일단 맞추면 된다, 이렇게 알려드렸죠. 어떻게 하면 쉽게 맞출 수가 있냐? 니드런 자체는 원딜이에요. 근데 부추기기 스킬은 근딜입니다. 바로 코앞에 있어야지 맞출 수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니드런이 멀리 있어도 후퇴 버튼을 누르면 도망을 가죠. 그 다음에 거리를 줄이기 위해서 뛸 때 상대방 앞에까지 뛰어갑니다. 상대방 앞에 도착을 했을 때 부추기기를 누르고 그 다음 다시 도망가고 다시 붙으면 부추기기 누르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컨트롤이 되고, 그래서 절대 오토키를 누르시면 안 돼요. 오토는 절대 니드런을 쓰시면 안 되고 무조건 수동 컨트롤로 잘 맞추는 게 중요해요. 사실 말로 하는 것보다 영상으로 보는 게 더 이해가 빠르죠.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제가 뮤 잡았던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아, 요런 식으로 하면 되겠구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